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귀공자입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우주 서바이벌 편 패스캐가 나왔죠. 이제 십칠 호와 십팔 호가 나왔는데 오늘 뽑기 위해서 이제 제가 이제 솔직히 이거를 패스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이번 통해서. 그래서 여러분 솔직히 이제 다음 그 이후에 뽑기들도 이제 나올 거고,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이제 넘겨야 되나, 사이어인의 날 삼월 십팔일 날 걸려 있어가지고 이거를 넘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계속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니까 이제 그래서 날먹을 한번 도전해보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이제 티켓을 일단 먼저 도전할 건데요. 일단 바로 기차 안에 나올 건지 아니면 좀 늦게 나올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자, 일 차인데 비패스 일단은 캡이죠. 이제 우주 서바이벌 편. 저 비패스도 나름 지금 아직까지는 쓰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도 성능은 사실 조금 약간 불안정하거나 뭐 그런 사람도 있다, 편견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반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두 번째는 트랭크스가 나왔는데 이거는 넘겨버리고 아무것도 안 뜨네요. 삼 차는 일단 실패인 것 같습니다. 일단 기존 비패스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거 나오고 있는데 이미 무지개라서 의미 없긴 하네요. 좀 치가바치가 이게 무지개인데 사실 뭐 크게 변수는 없을 것 같겠, 할 것 같습니다. 치치 피콜로 이거는 이것도 좀 패스할 것 같네요. 생각보다 이번에 날목을 쉽게 할 거란 생각은 안 했지만 잘 안 나오긴 하나 보네요. 이번 거. 저번 뽑기까지는 운 좋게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그게 많이 안 나온 것 같긴 하네요.
보루토 오랜만에 보네요. 저 이미 무지개지만 <laughs> 한참 전에 없었을 때는 진짜 하나 뽑고 싶다 그런 생각을 좀 했었, 했었던 것 같아요. 음. 아, 합체 안 하네요. 예상을 한 것 같지만 이게 날목이 좀 힘들 거란 건 예상 못했네요. 그러니까. 티켓 뽑기니까 뭐 용서 비하면은 좀 안 나온 경우가 많긴 하죠. 근데 가끔 부죠 이거. 혹시 맞아, 저 부가 서포터 캐릭이었는데 지금은 좀 안 쓰지만요. <laughs> 네. 이제 티켓도 얼마 안 나오는데 이거는 거의 실패 확률, 거의 다 실패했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. 이상하게. 미라 크리링. 아, 근데 과연 일단은 크리링 하나 이렇게 나왔는데 오공. 어? 비패스? 야, 여기서 비패스가 나와주네요. 이제 우주 서바이버 편 비패스가 나왔습니다. 리브리안하고 같은 적이었죠. 우주였죠. 어, 코레데 와이드인데 이거는 솔직히 기대하긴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. 또 비패스. 자, 마지막! 일단 조합 안 나오고 티켓은 일단 꽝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피패스, 비패스 한정이어도 일단은 나왔으니까 그래도 명함이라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하죠. 패스가 아니지만. 자, 일단은 티켓은 이렇게 끝났고요. 자, 패스 일단은 용서 뽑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일 연차 정도까지만 해볼까라고 생각하는데 잘 안 나올 것 같긴 하지만요. 자, 가겠습니다.
사탄부 일단 나왔는데, 자, 이거는 확률이 반반이겠죠 아마도. 케일, 아, 슬라거. 케일은 또 <laughs> 근데 케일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요. 많이 나와가지고 지난 뽑기 때 연타로 나와가지고 그게 좀 멘탈이 좀 갈릴 뻔 했었어요 그때 당시. 피치카 피치카 빨가, 이거 지가시죠 아마. 이게 패스도 이번 거는 좀 확률이 좀 안 좋다고 보기 좀 그렇겠네요. 날목하기가. 어, 아유, 이전에 패스였죠. 사실 저 캐릭터 아직 무지개는 아닙니다. 근데 이게 마지막 돼버린 건가? 어, 베지터 합체 안 하네요. 아이고. 아하, 이거는 합체를 안 했다는 게 조금 걸리긴 하네요, 저는. 일단 이거 다음에 마지막 뽑기를 하겠습니다. 일단 비에스 루이스의 세 명인데 이거는 그냥 꽝이네요. 일단 리브리아는 나올 경우는 전 패스할 겁니다. 일단 왜냐면 패스 더 할 거라서.
아, 안 나오네요. 생각보다. 이러면 계속 이전 기존에서 안 왔던 그 약간 그거랑 비슷하네요. 좀. 일단 이거는 막 여기서 해야 되나? <laughs> 지금 자, 라스트 사탄보인데, 아, 이거는 사탄볼에 콜해야 되는데 과연 패스가 나올지. 또 케일이네요. 아, 아 라스트 해야 되는데 또 놀러가야 돼. 여기서 한 번, 아, 한 번 더 돌릴까? 여기서 한 번 더 하지 않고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. 아쉽게 일단 패스는 불가 나왔지만 그래도 저희 다음에는 오 번 일단은 리브레아는 일단 패스할 예정이어서 전설강력은 빼고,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콜러 때 뽑기 이월 마지막쯤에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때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유저 귀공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